아, 요새 무선 충전 거치대를 많이 사용하는데요. 이게 너무 거리가 길어가지고 운전할 때 송풍구 쪽에 달 경우에 너무 거리가 길어서 불편하신 분들을 이제 줄일 수 있는, 거리를 줄일 수 있는 팁인데요. 지금 보면은 이 정도 거리, 이 정도 거리에서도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칠하셔가지고요. 자, 이게 끝입니다. 이렇게 스티커 작업을 하면은 거리가 한 거의 원래 수신거리 한 반 정도로 줄어들어요. 그래서 가까이서만 작동되고 거리가 좀 떨어지면은 작동을 안 하거든요. 여기서는 반응이 없고 가까이 가야지만 반응을 합니다. 자, 여기까지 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